자, 메시로님의 앨범 보겠습니다. 탑이 샤워하는 거 녹음하는 리제. 이거였구나. <laughs> 무슨, 야, 무슨, 개 사악해 보여. 우와! 우와! 와, 진짜 절망적이야. 야, 진짜 이거 무서운 게 딱 좋은데. <laughs> 아니.
아, 절망의 훈주시요.
와! 뭐야, 이거! 자, 타코야키님의 앨범입니다. 애니티어로 마로 긁는 시로. 아, 마로 긁는 시로 맞았네, 나. 야, 징그러워!
와우.
미친놈이! 아니, 캣냅! 아니, 주제가 점점... 아니, 내가 마루를 왜 죽여요, 여러분들. 야, 잠깐만. 아니, 진짜 이 사람 뭐야. 우엉님 미치셨어요? <laughs> 아니! 아, 내가 마루 긁는 시로라고 했는데. 물론 그 긁는이 아니긴 한데. 자, 시로님의 앨범 신발이 작아서 발 아픈 시로였었죠? 오케이! 귀여워. 귀여워요. 마로 작다고 우는 시로? 이게 어딜 봐서 마로야. 아니, 뭐야, 이거. 마로가 작다고 우는 시로. 오. 야! 이건 나 아니야! 아니, 진짜 여러분들 맘대로 그리시네, 이거. 피카츄 코스프레를 하고 기적 도는 마로를 보며 눈물 흘리는 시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돼, 이게. 아, 이게 어떻게 피카츄야! 자, 추억님의 앨범입니다. 기린한테 장풍 맞고 죽는 시로.
한 사람은 주제 바꾸기 하고 싶었나와.
<coughs> 오케이. 기린이 가소롭다는 듯 웃는 시로에게 입으로 파괴방송 쏘고 있음. 오케이. 무난하고요.
오케이. 이건 뭐 주제가 무난해가지고. 애벌레 기린이라고 누가 넣으래. 이거 애벌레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됐잖아. 다리 생긴 이로치 애벌레 잡으러 가는 시로. 우와! 아니 이 사람 미쳤네? 도망가는 무지개 애벌레 잡으러 가는 시로. 야, 이 사람이 약간 좀 뇌를 열어보고 싶은데.